중국은 십사억 사천만 명의 인구를 바탕으로 전 세계 곳곳으로 진출해 차이나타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뉴욕, 런던, 마닐라, 토론토, 요코하마 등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유명 차이나타운이 즐비합니다. 일부 중국 자산가들은 자금력도 대단해 유명 차이나타운의 건물들을 싹쓸이했습니다. 시월 발표된 이공이공 세계부 보고서를 봐도 전 세계 오천백구십만 명의 백만장자 중 중국인이 두 번째로 많은 오백칠십만 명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만 명 정도인 미국보다는 적은 숫자지만 구십만 명의 백만장자를 보유한 한국보다는 다섯 배나 많은 수치입니다. 더군다나 중국에서는 일주일에 평균 다섯 명의 새로운 억만장자가 탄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증가한 억만장자 수만 해도 이백오십칠 명에 이릅니다. 하지만 이들의 차이나타운 형성 과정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제주도 삼 대 번화가였던 로데오 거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한때 중국인이 많아진 제주도는 신삼다도라는 새로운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바람, 여자, 돌이 많아 삼다도라 불리던 제주도가 중국인, 게스트하우스, 렌터카가 많아 신삼다도라 불린 것입니다. 이천십 년 한국인 상가들이 주를 이뤘던 로데오 거리에는 중국인 자본이 대거 몰려들었습니다. 이들은 거리 상점을 하나둘씩 매입했고 매년 최소 오백에서 육백만 원씩 임대료를 올렸습니다. 결국 버티지 못한 한국 상인들이 권리금도 제대로 못 받고 쫓겨나면서 항의가 빗발쳤습니다. 더군다나 새로 건물을 매입한 중국인은 임대료를 보낼 계좌번호도 알려주지 않아 강제퇴거로 이끄는 행태까지 보였습니다. 내쫓긴 자리에는 중국인이 가게를 차렸고 점차 거리가 차이나타운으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해당 거리에는 이천십일 년 중국 바오젠 그룹이 여덟 차례에 걸쳐 일만 사천 명의 인센티브 관광객까지 보내 명칭마저 바오젠 거리로 바뀌었었고 중국인의 상권 장악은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이십만 명의 중국인이 모여있는 서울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중국인이 많이 모여있는 지역은 대림동과 가리봉동, 자양동, 연남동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특히 대림동 차이나타운은 천구백구십이 년 한중수교 이후 일자리를 찾아 조선족이 대거 유입되면서 현재의 모습이 됐습니다. 한번 차이나타운이 형성되면 중국인 관광객이 대거 몰리고 임대료가 폭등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실제로 해당 지역은 중국 큰손까지 기웃하면서 임대료가 오 년 새 네 배가 폭등하기도 했습니다. 대림역에서 십 년 이상 중개업을 했다는 한 공인중개사는 중국 자본이 상가점포 하나둘을 사들이더니 건물 전체가 넘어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임대 수익을 올리려는 중국인들은 한 번에 주택을 세네 채씩 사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안산, 오산, 부천 등에서도 부동산을 집중 매수해 제이의 바오젠 거리를 만들려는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런 끈질긴 생명력을 보여주던 차이나타운이 전 세계적으로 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반중 정서와 코로나로 관광객마저 끊기자 영국에서는 소멸 위기에 놓여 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등 전 세계 곳곳에서 기피 현상이 감지되고 있고 일부는 유령마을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는 인천 차이나타운도 마찬가지인데 관광객이 급감하고 일부 중국인 종업원의 귀국 행렬도 잇따랐습니다. 대림동 차이나타운 또한 코로나 확산 이후 매출이 최대 일천만 원까지 떨어지며 급격히 얼어붙은 상태입니다. 즉 한국 상인들을 내쫓고 자리를 차지했던 중국 큰손들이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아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중국인들이 상가를 넘어 한국의 아파트까지 집중 공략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 오월까지 외국인 이만 삼천 명이 국내 아파트를 샀는데 그중 중국인이 일만 삼천 명, 미국인이 사천 명이었습니다. 앞서 삼십 대 중국인 유학생이 서울 소재 고가 아파트를 포함 전국에서 여덟 채를 대거 매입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매입하는 일이 즐비해 부동산 가격마저 폭등시켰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런 중국 투기 세력도 깜짝 놀랄 일이 한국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국 국회의원이 외국인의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해 지방세법 개정안을 발의한 것입니다. 국내에 거주하지 않은 외국인이 주택을 구매할 경우 취득세율을 삼십 퍼센트포인트 중과하도록 하는 조치입니다. 게다가 경기도는 서른한 개 시군 중 스물세 곳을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해버렸습니다. 여기에 외국인 양도세 감면 혜택을 대폭 줄여 퇴로까지 막는 법안이 발의되고 있습니다. 이런 조치가 과하지 않은 것이 외국도 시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홍콩의 경우도 비영주권자가 부동산을 취득하면 부동산 가격의 삼십 퍼센트를 취득세로 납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에서는 외국인의 취득세를 이십 퍼센트 추가 부과하고 사전 구매 승인도 받아야 합니다. 호주는 일 년 중 육 개월 이상 비어있으면 공실요금을 부과하고 양도소득세 면제를 청구하지 못합니다. 하루빨리 외국인 투기가 근절돼 많은 한국인에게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